한국인의 영어 두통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영어 두통엔 타일러. 진짜 미국식 영어.
오늘은 정승희님의 영어 두통 사연인데요. 엄마가 낮에 뼈다귀 해장국을 사다 놨는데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라 신이 났는데 퇴근 후에 어? 아 뭐야 엄마, 해장국에 국물이 왜 이렇게 없어?
어, 그게 내가 너 오기 전에 데운다고 불에 올려놨는데 옆집 미자 엄마 있잖아. 전화했잖아. 그래서 수다 떨다가 국물이 바짝 졸았어. 그냥 대충 먹어.
아, 아 해장국은 국물 맛으로 먹는 거란 말이야.
에휴, 국물 먹으면 살만 찌지. 그냥 먹어.
그렇게 저는 건더기만 팍팍하게 먹어야 했는데요. 그나저나 헤이 타일러, 엄마가 했던 말이 궁금한 거예요. 국물이 바짝 졸았어. 쫄았어. 이 말 진미영어로 뭘까요? 자, 공칠공육 번님 이런 질문 또 왔습니다. 아, 네. <laughs> 매일 아침 출근 때 진짜 청취하는 철가루인데요. 진짜 꼭 한번 읽어주세요. 궁금한 게 있어요. 늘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하는데 타일러 라쉬, 라쉬가 뭔가요? 라일러 라쉬, 타일러 라쉬, 타일러 알쉬.
<laughs>
제가 발음을 똑바로 해야 되겠네요. 자, 다시 한 번 더 공칠공육 번님 들어주세요.
네.
아니면 또 다른 분들 궁금해하셨던 분들. 타일러 라쉬, good morning.
Good morning.
이거 타일러가 직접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타일러 라쉬.
네, 제 이름인데요.
음.
네, 이제 이름이 타일러고요.
T Y L E R 타일러.
네, 성이 뒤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라쉬인데요.
어. 라, 라쉬 스펠링이 어떻게 돼요?
R A S C H. 이게 독일어인데 원래 라쉬인데 영어로는 rash.
오. 라쉬. 라쉬.
한국어로 얘기를 할 때 라쉬라고 합니다.
네.
시는 예, 성에 포함되어 있고요. 예, 쌍시옷 이를 쓰는 게 아니고요. 예.
그렇죠. 해피 또 타일러 성이 뭐예요? 무슨 시예요? 근데 라쉬니까 또 웃기긴 한데 타일러의 그 성 라쉬, R A S C H, 라쉬 이게 무슨 뜻이 있나요?
<laughs> 예.
우리처럼 뭐 김씨, 이씨, 최씨 이런 것처럼.
네. 얼른.
아, 얼, 아빠, 오, 속히.
예, 빠르다. 예, 빨리. 속히.
<laughs>
예, 그 있잖아요. 이제 영어로 R U S H 서두르다.
음, 아, 러쉬, 러쉬.
예, 서둘러서 해. rush. 이걸 이제 독일 말로는 rasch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 그대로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오, 알겠습니다. 타일러 그러면 지금 속히 얼른 코너 들어갈까요? 러쉬, 타일러.
네, 그럴까요? rash 할까요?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오늘, 오늘 표현이 국이 바짝 졸았어. 쫄았다는 표현을 쫄았다고 하나요? 졸았다고 하나요?
졸았다고 하겠죠.
그럼 일단 국이 바짝 졸았었는데 국이 soup이니까 soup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쵸.
soup이 말, 말라진 거니까. 어, 뭐 국이 뭐, soup, soup has dried.
네. 네, 맞아요.
어, 맞아요? 정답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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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런 의미라고 설명을 해, 하고 계셔가지고. 네네, 맞아요. 그런 의미이긴 해요. 근데 그런 식으로 표현하진 않죠. 졸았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을까요?
바짝 졸면 국물이 많이 없어지면서 하늘로 증발, 수증기로.
어떻게 없어졌어요? 하늘로 어떻게 없어지는 겁니까? 증발하죠.
그러면 국이 증발했다니까 아, soup has arrived in sky.
아. <laughs> 어, 좋은 시도입니다.
어때요? 이거는 미국 사람들 알아들 하늘로 하늘에 정착했어요.
<laughs> 스프가 하늘로 올라갔대요. 그러면 그게 스프가 죽었다처럼 들립니다.
Soup has died. 아, 아 그건 죽었다로 들려요?
<laughs> 네네네.
오, 이거 표현 재밌는데요. 그러면 자, soup이 증발했습니다.
네. 네.
자, 수증기란 뜻을 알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타일러가 준비한 영어 표현은요?
The broth evaporated.
자, one more time, please.
The broth evaporated.
자, the broth evaporated. 하나씩 더 보죠.
네.
the 정관사 나오면서 broth, broth 스펠링은요?
Broth. B R O T H. Broth.
Broth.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 스프인데 우리 아까 왜 S O U P soup 안 쓰고 broth.
수프는 찌개, 탕, 국 이런 건데 국이 증발했어요.
어. 어.
탕이 증발했어요.
음.
찌개 증발했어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이 다 같이 증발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국물이 증발했어요가 아니에요. 예.
아.
그래서 스프가 결과물이며 그 전체를 건더기까지 다 포함해서 말하는 겁니다. 네.
아.
그러면 그 국물만 칭하는 얘기를 하려면 건더기 빼고 broth라고 말합니다.
아. 오케이, 이제 알겠네요.
예.
아까 우리가 타일러 말하는 그 구간에 다 포함된 건더기 하고 할 때는 뭐 soup도 되는데 지금은 딱 스프 저기 건더기는 있고 국물만 없는 거니까 그럴 때는 국물만이 broth, broth.
네네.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이제 evaporated라는데 이것도 천천히 스펠링 한번 짚어주세요. Evaporated.
Evaporated. E V A P O R A T E D. Evaporated.
자, E V A P O R A T E D. Evaporated, evaporated.
네, 맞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되겠군요.
네, 증발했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네네.
자, 국물이 증발했어요. 사라졌어요. The broth evaporated.
네.
타일러가 다시 한번 문장 한번 읽어주시죠.
The broth evaporated.
타일러의 진짜 미국식 영어 정승희님 영어 두통 해결되셨죠? 타일러 오늘도 즐거웠고요.
Bye-bye.
음, 우리 끝내줘요.